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늘의 승부를 하질 않았습니다. 이거를 지금 시켜놨어요. 지난주에 하나를 했고 그렇습니다. 자, 토요경마는 24년 12월 7일이죠. 예, 토요경마 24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25년이 시작되고요. 와, 벌써 코로나가 20년에 있었잖아요. 25년이 되면 코로나가 벌써 5년이 지났어요. 뭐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벌써 그렇게 왔나? 코로나가 시작된 게 코로나 19였잖아요. 2019년에 코로나가 있었거든요. 말에 그 뉴스가 한번 났는데 그 뭐 가짜 뉴스 비슷하게 무슨 박쥐 뉴스 나오고 해가지고 그랬는데 그게 24년 뭐 1월달 이렇게 될 때 또 한 번 막 덜커덕 했는데 뭐 잘 됐다 하다가 갑자기 확 퍼지면서 이제 2월 달인가부터 그죠? 그냥 일요경마인가요? 일요경마 하다가, 토요경마 하다가 그 내일 일요경마는 취소된다 뭐 이랬던 것 같아요. 2월 셋째 주인가 그랬던 것 같고요. 둘째 주인가 셋째 주인가 그랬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러면서 와, 코로나로 경마한다, 뭐 다음 달에는 할 거다, 3월 달에 할 거다, 4월 달에 할 거다 막 그랬는데 와, 그게 거의 한 2년 가까이를 정상 경마를 못했고 2년 가까이를, 야, 그 코로나가 그랬습니다. 야, 저도 2년을 예상을 쫄쫄 쉬면서 있었습니다. 그 2년도 어떻게 보면 금방 갔던 것 같아요. 무슨 막 이벤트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뭐 막 그 클럽 같은 데 간 것도 <laughs> 기억이 나고, 아니 그 클럽 같은 거를 뭐 갔는데 그거를 뭐 말을 안 하는 거를 찾아내야 되고 하면서 막 그런 것도 기억이 나고요. 막 무슨 종교단체인가 그런 데서 나와가지고 막 그 다시 코로나가 번져버려가지고 자 다음 주부터 이제 시작합니다 해가지고 막 경마도 한다고 했는데 다시 또 취소되고, 그죠? 그런 게 몇 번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별일이 다 있었네요.
앞으로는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알아도 갑자기 뭐 또 계엄령이 발표가 돼가지고, 근데 뭐 정치적인 얘기 하려고 그런 건 전혀 아니고요. 저 경마 못하는 줄 알아. <laughs> 갑자기 또 이거 경마 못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또 이게 또 생업이니까 약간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정치적인 거는 잘 모르고, 그래서 어쨌든 그래가지고 뭐 경마 이런 거 하는 것도 막 잡아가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경마하면은 왠지 막 무슨 죄 짓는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너무 막 도박을 죄악시하니까. 근데 또 짜증나는 거는 코인이 오히려 도박성이 더 심하지 않나요? 코인은 완전히 24시간 1초도 안 쉬고 계속 돌아가잖아요. 무한대로 배팅도 할 수 있고 그런 건데 코인이 더 심한 것 같은데 경마는 그런 것도 아닌데 왜 경마가 이렇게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시간 잘 갑니다. 시간 잘 가고요. 경마하면은 더 빨리 가요. 경마를 하면은 전 솔직히 24년이 시작한 지가 그냥 어제 같거든요. 근데 지금 12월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제가 복귀한 게 코로나 이후 복귀한 게 22년 1월 달인가 2월 달이었거든요. 근데 1월 달이죠. 1월 달이니까 야, 이게 지금 22년 1월이면 거의 25년 되면 3년이에요. 복귀하고 나서 또 3년이 됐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게 아니 3년이 어떻게 흘러왔지 싶습니다. 하, 참, 그 3년 안에 경마도 많이 변해온 것 같고 저도 많이 변해가고 있고 점점 그죠? 인간은 계속 변해가잖아요. 이게 나이 든다는 게 늙어가는 거고 변해가는 거거든요. 생물학적으로도. 그러니까 저도 그 3년 기간 동안 또 변해오고 또 늙어온 것 같습니다. 요즘은 저도 나이가 먹다 보니까 물론 뭐 이제 우리 또 하시는 분들보다는 제가 조금 더 나이가 어리겠지만 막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자, 아유, 그래도 경마를 잘해야 되는데 <laughs> 좋은 승부를 해야 되는데 뭐 어쨌든 내일도 요 제가 지금 예고해드린 서울 3, 제주 6, 서울 6, 제주 5, 서울 7 중에 하나를 또 잘 선택을 해보고 없으면 또 2월 시키고 그렇게 해서 아주 좀 잘 팬 여러분들을 짠돌이처럼 잘 아껴드릴 수 있게 그렇게 좀 경마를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경마를 이겨나가실 수 있게, 지혜롭게 하실 수 있게 약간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자, 제주 3경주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 서두가 길었는데요. 예, 요즘 뭔가 좀 막 이것저것 툭툭 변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이런 얘기도 해보는 겁니다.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팬 여러분. 어차피 저 뭐 개인 방송이고 얘기하는 거니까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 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제주 3. 요게 이제 첫 번째 판 승부인데 2번 엘리트 강자가 대가리 가고 있는데요. 6번 동부파이터, 2번 6번. 이렇게 쉽게 대끼리가 들어올 경주 같진 않아요. 이게 뭐 2도 뭐 전적이 12번 나서 한 번 우승 한 번 이게 별게 없고요. 동부파이터도 지금 계속 결정을 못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동부하고 엘리트 강자 이게 뭐 달라진 게 별로 없잖아요. 성광이가 계속 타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1번 미래최강 강수환이, 8번 운주자랑, 9번 서부두. 보시면 어떤 생각 드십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별 차이가 없다. 이걸 깔고 가야 되는 경주입니다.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한 마리 역시 가치만 한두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얼마든지 충분히 선전해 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첫 번째 판 승부처로 선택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서울 6경주, 요게 이제 금일의 메인 프리미엄 경주입니다. 1300m의 국 5등급 핸디 경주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5번 토호마켓 보십시오. 2착. 2착이 많은 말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별로 좋은 말이 아니다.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요건 제가 나름 만들어낸 제 나름의 데이터, 오랜 데이터가 쌓여가지고 나오는 그런 거기 때문에 토호마켓 별로 좋은 말 아닙니다. 이게 대가리 가면 thank you 하면 되겠습니다. 별 차이가 없어요. 그 다음에 2번 나올 대왕. 이거는 지난번에 보세요. 첫 번째 우승을 한 말이잖아요. 첫 번째 우승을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뭐 별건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고, 7번 엑설런트 마타. 이거는 한 번도 우승이 없는 말이에요. 딱 한 번 준우승. 단지 지난번 착순 스피드가 약간 있다는 건데 이 정도를 가지고 과연 믿을 수 있을지. 그 다음 10번 해피익투스. 이것도 13번 나와서 한 번 우승. 딸랑 한 번 우승.
암말 얼마나 믿을까요? 그 다음에 6번 굿파이터. 굿파이터. 뭐 차라리 저는 굿파이터가 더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는 7번 나와서 2번, 물론 암말이긴 하지만 2번의 우승이 있잖아요. 그죠? 다른 지금 언급드린 말보다 오히려 저는 굿파이터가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 다음에 4번 고스드래곤 CC원. 이건 또 기수가 CC1 기수라 용병 기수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가 이제 인기말로 가는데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마리, 지금 무시를 받는 말이긴 한데 제가 가지고 있는 관점과 이 마필의 어떤 충분한 그 데이터들을 확인해 봤을 때 이 정도 구미면 얼마든지 선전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까지 무시를 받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메인 프리미엄 경주로 선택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 제주 5경주입니다. 이번 경주가 이제 A급 세 번째 경주인데 4번 달빛 영웅. 야, 이게 지금 상위 등급이잖아요, 나름. 달빛 영웅 입상 도전마 정도만 생각해야 될 것 같고, 6번 뭐 용담천하 마찬가지고, 10번 초고수, 예, 박성광 기수고, 그 다음에 5번 미래명장, 2번 유달리, 유달리도 가능하죠. 요런 정도인데 큰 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한번 해볼 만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말 한두가 나와 있어서 그걸 가지고 A급 도전하고요. 그 다음에 서울 7경주 금일의 메인 하이라이트 최대 추천 승부처입니다. 요거는 지금 2번 핑크골드 요게 대가리 가는데 뭐 그냥 도전마. 그 다음 2번 위즈러버 문세영, 6번 골드 뭉치, 예, 뭉치. 그 다음 9번 강철 주애건, 요런 정도가 팔리는데 큰 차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한 마리 역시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상당히 가치가 있고 능력에서 밀리지 않고 해볼만하다. 그런 마필 한두가 메인 하이라이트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승부로 선택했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은 제주 3, 서울 6, 제주 5, 서울 7, 예, 이렇게 제가 준비해 놨고요. 그 중에서 서울 6 메인 프리미엄, 서울 7 메인 하이라이트. 예, 요게 이제 승부처고, 요 중에서 또 하나를 제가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경마는 오늘의 승부는 없었기 때문에 이걸 또 2월을 시켜놨기 때문에요. 좀 승부의 여유가 있고 카드를 잘 아껴서 사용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예, 이렇게 정리하고요. 내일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물러갑니다.